대만을 뺏긴
아, 그렇죠.
일본은 뭐 좀 미쳤다. <laughs> 그런 미쳤다.
미쳤다. 일본이 청나라군을 선제 공격합니다. 그러면서 청일전쟁이 발발해요.
학교에서 어떻게 배우는지 너무 궁금해요.
음.
그렇죠.
아픈 아픈 역사.
아픈 역사. 대만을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
맞아요. 속국이었던 거를 독립시키 시켰어요. 이런.
그렇게 배우셨나요?
맞아요. 어, 그, 그죠.
음,
네, 그래서 나쁜 뜻이라고 몰랐어요.
음.
그때는 식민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장 가깝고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여- 열받고 약간 화가 나는 그런
아, 그래요?
음.
네, 역사라고 생각하죠.
그 우리나라의 교과서가 좀 바뀌었대요.
음. 저 대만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아, 대만이요? 대만 엄청 큰 나라죠.
엄청 크네요. 엄청 큰 거 뺏겼네.
아, 큰 거 뺏겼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청일전쟁을 준비했습니다.
어,
청일전쟁 들어보셨나요?
네. 정말 딱 거기까지만 들어본 것 같아요.
중국 교과서에도 그럼 청일전쟁은 따로?
아, 아, 배웠겠죠?
네.
배웠을 텐데 제가 지금 아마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그 대만을 뺏긴
아, 그렇죠.
사실 일본에서는 제일 세계 대전
네.
그죠?
일자, 이자가 있잖아요.
네.
음. 이게 너무 크게 배워요.
음. 음.
그리고 역시 피해를 입었던 그 전쟁이다 보니까 이걸 기억 많이 하는데
음.
음,
사실 청일 전쟁은 이야기 이런 것도 있었다.
음.
음,
그걸 시작해서 일본은 뭐 좀 미쳤다. <laughs> 그러면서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아.
이, 이 전쟁에서 이기, 어, 네, 너무 미쳤어요.
제국, 제국주의로 나아갔다. 아, 제국주의로 나아갔다.
<laughs> 네, 제일로 나가고 이게 뭐 스타트, 시작이었던 그런
라는 식으로. 음. 음.
음.
전쟁이라고 인식하고 있어요. 네.
오. 혹시 유럽에서도 청일전쟁을 배우나요?
아니요.
배우지 않는다.
네.
아시아의 역사를 공부할 때도 따로 청일전쟁은 다루지 않는.
네. 아마 뭐 아시아 공부하는 사람, 뭐 대학교 공부하는 사람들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일반 사람들이 아마 모를 거예요.
음. 음. 사람? 음. 음. 음.
네.
근데 사실 한국 사람들도 청일전쟁은 많이 다루지는 않습니다.
아,
많이 다루지 않아요. 주로 조선의 어떤 피해, 그리고 왜 조선에서 벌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다음에 그 시기에 조선 내에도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요때의 역사를 배울 때, 청일전쟁을 배울 때는 청일전쟁 하나만 배우는 게 아니라 청일전쟁과 연결된 조선 내의 다양한 사건들을 함께 배워요.
음.
그러다 보니 청일전쟁만을 딱 떠올려서 한국 사람들한테 어떤 전쟁이야 라고 물어보면 잘 몰라요.
아, 잘, 음.
아, 저는 해전만 한 줄 알았어요, 동해에서.
심지어 주전장이 동해도 아니었어요.
<laughs> 아이씨. 아, 그렇군요.
<laughs>
저는 청일전쟁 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동학농민운동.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주로 청일전쟁을 배울 때 동학농민운동으로 촉발된 청나라와 일본의 전쟁으로만 배웁니다.
맞아요. 네, 그때
아.
네.
동학농민운동 때문에 진압이 안 되니까 청나라한테 부탁하잖아요.
음. 음.
그거 맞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반은, 반은 맞고, 이제
그치만
아, 그래요?
반은 틀린.
그랬더니 일본이 아유, 우리도 진압할 거야.
네. 맞습니다. 네.
맞죠? 아유, 내가 이 정도예요, 내가.
네네네. 네. 여기가 아산만으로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풍도에서 일본이 청나라군을 선제 공격합니다. 그러면서 청일전쟁이 발발해요.
아, 시작이었구나.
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거 동학농민운동이라는 예, 한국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언급되는, 누구는 혁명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운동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고, 어, 동학이라고 하는 종교와 농민들이 만나서 지금 이래, 이대로는 농민들 안 된다, 지금 조선 바뀌어야 된다 라고 해서 그게 청나라와 일본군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 들어오게 되는 빌미가 됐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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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런데 조선을 두고 청나라와 일본이 서로 전쟁을 했는가, 이 얘기를 하려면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야기를 시작해야 돼요. 청일전쟁이 발발한 거는 천팔백구십사 년입니다.
네.
그럼 십구 세기 말이죠.
음.
이 십구 세기 말에 동아시아는, 이 시기를 연구하는 연구자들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루가 일 년,
음.
와, 음.
일 년이 백 년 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변화가 엄청나게 빨랐었던 시절이에요.
음. 음. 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메이지 유신이 있었고, 뭐 물론 좀 오래 그 이전이었지만 메이지 유신 이후로 빠르게 근대화에 성공하고 있는 시절이었었고, 중국은 아편전쟁 이후로 크게 한번 유럽 열강들한테 두드려 맞았다가 이홍장이라고 하는 인물이 흔히 양무운동이라고 하는 거를 어, 이끌면서 그 북양, 북쪽, 중국의 북쪽 지역에 굉장히 서구 문물을 빠르게 받아들이면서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근대 해군력을 키워냈었던 시절이에요.
네. 네네. 네. 음. 그게 다른 따, 다리안 쪽이죠.
북양함대, 네, 그렇죠.
네네.
이쪽입니다.
음.
그 사이에서 조선이 껴있었던 당시 십구 세기는 센 놈이 약한 놈을 먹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던 시절입니다.
음. 음.
유럽은 아시아로 넘어오면서 지금 여기에 지도에는 없지만 밑에 있는 동남아시아를 하나 둘씩 식민지화해 나가고 있었고, 동남아시아를 넘어서 청나라, 일본, 조선을 계속 노리고 있었고, 일본은 거기에 대항해서 메이지 유신 이후로 열강으로 탈아라고 부르는 탈아시아, 우리가 유럽처럼 되어야 된다 라고 하는
음. 음. 음.
아, 미쳤어.
걸 막 외쳐. 아, 미쳤다. <laughs>
<laughs> 아, 진짜 그 시기가 좀, 아, 그러네요.
네네네.
죄송해요.
그렇게 막 외치던 때였고, 중국도 우리 지금 두 번이나 두드려 맞았으니 뭔가 변화를
예.
어,
하면서 우리도 열강으로 나아가 보자 라고 하던 때였어요.
음, 음,
조선은 굉장히 오랫동안 명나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졌었던 청나라를, 한국 사람들 이거 굉장히 자존심 상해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형의 나라, 형님 나라, 어버이의 나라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이제 그걸 보통 조공 책봉 관계라고 부릅니다.
음,
중국이 있으면 중국 밖에 있는 다양한 나라들은 중국이라고 하는 이 중화 문명을 떠받쳐주는 하나의 울타리, 그걸 번이라고 부르거든요.
음,
그래서 번국이라고 부르거나 속방이라고 부르거나 혹은 속국이라고 불렀습니다.
음,
그런데 이건 당시를 근대 이전의 동아시아 시기를 규정하는 외교 관계예요. 그렇다고 해서 명나라, 청나라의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마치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식민지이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음, 음,
독립국입니다만 전체적인 외교 관계에서 힘이 센 중국에게 당신은 힘이 셉니다 라고 하는 걸 인정하는 외교 관계를 맺어왔었던 거죠.
음,
그런 상황에서 조선이 아직 갈피를 못 잡고 있으니 일본이 열강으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조선을 본인들의 영향력 하에 두려고 합니다.
음,
그러면 중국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아니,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청나라의 조공국이었는데 이제 와서 일본이 여기서 영향력을 행사한다?
음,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해서 조선을 두고 청나라와 일본이 으르렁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결정적인 사건들이 연달아서 터져요. 첫 번째 사건은 임오군란입니다. 임오군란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조선도 근대화를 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신식 군인들, 근대적 군인들을 키워나가려고 합니다. 조선의 재정 능력이 넉넉하지 않으니 구식 군인들이 조금 피해를 입은 거죠.
음,
월급을 늦게 받는다거나 월급을 아예 못 받는다거나. 그래서 이 신식 군인이 아니었던 조선군들이 반란을 일으켜요. 우리도 조선군이다. 제대로 대우를 해달라. 군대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당시 왕이었던 고종과 와이프가 누구에게 연락을 하냐면 청나라에 연락을 합니다.
음,
지금 조선에 문제가 생겼으니 청나라 군이 들어와서 막아줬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먼저 청나라 군이 조선으로 들어와요. 일본 입장에서는 강화도 조약 이후로 이미 일본의 영향력을 강화시켜 나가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갑자기 청나라군이 조선으로 들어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죠. 그래서 어떤 핑계를 대냐면 조선의 구식군인과 청나라군이 둘이 싸우는 동안 일본인들 다치면 어떡해? 이들을 방어하겠다라고 하는 논리로 일본군도 조선으로 들어옵니다.
괜히 왔네.
<laughs>
<laughs> 괜히 왔어.
그 상황에서 중국과 일본이 계속 티격태격해요.
음.
그런데 사건이 하나 또 벌어집니다. 갑신정변이라고, 갑신년에 일본식 근대화의 방법을 선택하자라고 하는 몇몇 급진적인 개화 지식인들이 있었습니다.
음.
청나라로부터 독립을 하는 게 빠른 근대화의 길이다 라고 주장을 했던 거죠.
음.
그러면서 갑신정변이라는 또 한 번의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음.
이때도 똑같이 청군이 와서 진압을 하죠.
음.
이때 청나라랑 일본이 서로 약속을 맺어요. 뭐라고 맺냐면, 이러다간 조선을 사이에 두고 청나라랑 일본이 전쟁을 할 것 같으니 서로 약속하자. 군을 서로 뺀다. 둘째, 만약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군을 보낼 때 양쪽에 서로 연락해준다. 그리고 양쪽에 같이 들어온다.
음.
로 서로 약속을 맺어요. 그게 텐진 조약입니다.
음.
그리고 군대를 다 뺐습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일본은 내부적으로 계속적으로 그 팽창의 야욕, 우리는 팽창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국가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당시 국민들도 그걸 염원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유럽처럼 되려면 식민지가 꼭 필요하고 우리가 유럽처럼 되려면 전쟁이 필요한데 지금 일본 뭐 하고 있어?
음.
니네 지금 뭐 하고 있어? 이토 히로부미 너 뭐 하고 있어? 뭐 이러니까 일본 내부에서도 계속 논쟁이 되는 거죠. 어? 근데 그렇다고 일본 입장에서 청나라랑 바로 붙어? 이거는 쉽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청나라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홍장이 북양 함대를 빠르게 성장시켜 나가고 있었고, 그런 것도 있죠. 전통적으로 청나라와 명나라가 대국, 그러니까 이 중국식 표현으로 대국, 큰 나라라고 하는 건 당시 동아시아 국가들에게는 다 통용되던 이야기예요.
음.
그러면 일본도 청나라라고 하는 존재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음.
왜? 강한 나라라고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인구수로도 그렇고 막상 붙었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이제 불안함이 있었던 거였죠.
음.
그런 상황에서 조선에서 또 한 번 사건이 벌어지는 게 아까 피디님이 너무나도 잘 설명해 주셨던 동학농민운동이라는 동학 농민군이 또 한번 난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운동, 혁명적 변화를 어, 추구하는 운동을 벌이게 되는. 이때 이걸 명목으로 청군이 들어옵니다. 근데 아까 텐진에서 약속했잖아요. 어?
우리도 가야 되는데 그렇게.
그렇죠. 그래서 일본군도 들어옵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때 이미 물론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전쟁을 결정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한성으로 들어옵니다. 지금의 서울로 들어와요. 일본군이. 그리고 경복궁을 점령합니다.
<laughs> 저렇게 예쁜데요.
<laughs> 경복궁을 점령하는 사건이 발생해요. 이런 사건이 벌어졌을 때 동학농민군, 아까 말했었던 조선에 있는 동학농민군이 상황이 너무 심상치 않으니 물러섭니다. 이러다가는 청나라랑 일본이 조선을 침략할 것 같으니까 동학농민군이 물러섭니다.
음.
물러섰던 동학농민군이 결국에는 한 번 더 무브먼트를 시작을 하는 거죠.
음.
이런 사이에서 청나라랑 일본이 요걸 기회로 놓고 요때 요걸 핑계로 빠르게 조선에서 영향력을 더 확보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서 시작했던 게 아까 말했던 청일전쟁이 시작이 되는 거죠. 해전으로 시작했지만 바다에서만 벌어진 전쟁은 아닙니다. 청일전쟁. 가장 컸던 전투라고 하면 평양성. 어떻게 보면은 뭐 작전상의 실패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강력하다라고 믿었었던 북양함대가 사실 일본의 해군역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모습을 보기 시작해요.
음. 음.
그러면서 특히 이제 평양에서의 전투에서 청나라군이 패배를 하면서 청나라는 결정을 해야 됐던 거죠.
음.
뒤로 물려야 된다 라고 해서 압록강까지 군을 물립니다.
음.
그래서 압록강 부근에서 또 한 번의 전투가 벌어지는데 여기서도 일본군이 승리를 거두면서 주 전장이 이제 청나라 땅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이 무렵에 이제 서로 이제 조약을 맺자. 청나라 입장에서는 더 이상 싸움을 지속했다가는 어느 정도까지의 패배를 입을지 모르니 이 정도에서 전투를 끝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둘 사이에 맺어지는 조약이 시모노세키 조약이 되는 겁니다.
음. 음.
사실상 청나라가 일본의 패배를 선언을 하는 거죠.
음.
그때 약속했었던 게 막대한 양의 그 전쟁 배상금, 이것도 중요했지만 가장 중요했던 건 이쪽 이 랴오닝성과 대만을.
음. 어떻게 여기까지.
지금 사실 이 청일전쟁이 이 시의성이 있는 게 대만 문제입니다.
네.
이 대만 문제의 시작이 이거든요.
아. 아,
물론 대만 문제의 첫 번째 시작은 류쿠국을 오키나와 현으로 일본이 편입시키는 과정에서도 대만으로 일본군이 그 이전에 출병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때 먼저 대만이 문제화가 됩니다만 이때 일본은 조금 판단을 하죠.
음,
아, 청나라가 예전에 그 청나라가 아니네 라는 판단을 하게 됐고, 청일전쟁도 사실 그 연장선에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붙었었던 전투였는데 거기에서 승리를 하고 대만과 랴오닝성을 영구적으로 쫓아받는 걸로 가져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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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음, 음.
두 번째는 조선을 독립국으로 인정하라 라고 하는 걸
맞아요. 속국이었던 걸 독립시키 시켰어요. 이런.
그렇게 배우셨나요?
맞아요. 어, 그, 그죠.
음,
어, 학교에서?
그래, 그래, 예, 그래서 나쁜 뜻이라고 몰랐어요.
음.
그때는 이렇게 한국은 그죠.
어, 어, 좋은 일 한 거라고 생각했구나.
왜냐면은 이게 중, 그 전나라가 갖고 있었던 다른 나라를 해방시켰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궁금한 게 각국 나라에서는 준기 씨도 그렇고 아야 씨도 그렇고 학교에서 어떻게 배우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음.
아픈, 아픈 역사.
어, 준기 씨.
아픈 역사. 대만을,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 음, 그리고 지금 일중 관계의 제일 문제점이 된 게 이제 대만 문제잖아요.
대만 문제의 시작. 음.
아, 학교에서 그렇게 배워요?
그래서 아무래도 기억에 남았겠죠? 대만을 뺏겼던 일이었, 역사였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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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네네.
아, 아, 이게 또 결국엔 또 자기네 역사?
자국의 역사 교과서는 자국의 입장에서 서술되게 마련입니다.
쓰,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떠한 관점에서 한중일이 이 문제를 바라봐야 할 것인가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음, 음.
아, 어렵지.
그게 너무 사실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
왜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국주의와 식민지라고 하는 그 관계, 제국과 식민의 관계, 그리고 열강과 네, 그 열강들이 펼쳐나갔었던 다양한 폭력적인 방식들로 인해 피해받았었던 역사는 명확히 가해와 피해 역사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반성과 사과의 문제로 이어져야 하는 부분도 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조선을 사이에 두고 일본과 청나라가 조선 땅에서 싸웠으니까 이게 어, 어느 정도로 비극적인 일까지 벌어지냐면 청나라가 후퇴를 하는 과정에서 조선인들이 많이 죽어요.
음,
그리고 조선인들의 물자를 빼앗는 기도 했었고, 이것도 있고 더 중요한 건 조선군을 양국이 이용합니다.
음, 음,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선은 입장이 모호해요.
음,
기존의 청나라와의 관계 끊어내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고, 치고 들어오는 일본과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어떤 지역에서는 청나라군이 징발해간 조선군과 일본군이 징발해간 조선군이 서로 총뿌리를 겨누는 일도 있었습니다.
음, 음.
드라마 씨 얘기 들으시면 어때요?
아, 뭐 듣기 좋지 않아요. <laughs>
음, 그랬던 역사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그때는 식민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장 가깝고 예, 가기 좀 쉬운 나라로 나라를 좀 빼앗려고 하는 거죠.
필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 네. 네.
예.
그렇게 일본과 청나라가 붙어서 일본이 이긴 전쟁이 청일전쟁이에요. 음. 영국도 굴복시키기 힘들었던 청나라를 전쟁으로 일 대일로 붙어서 이긴 겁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세계사적으로 일본이 등장하게 된 계기, 세계 역사의 어떤 열강으로서의 위치를 점하는 출발점이 된 사건이기도 했었고, 그러한 일본의 성장을 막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조선으로 들어오게 되는 계기도 청일전쟁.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사건 때문에 일러 전쟁도 생겼고, 뭐, 뭐, 아, 로일이요?
일러전쟁. 아, 이름이 다르잖아요, 저희랑.
러일.
예, 죄송해요.
러일전쟁. 아니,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왜, 어, 저, 전혀 그건 죄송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것도, 네, 맞아요.
청일전쟁도 일청전쟁이라고 부르지 않나요? 네.
근데 뭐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정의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슬픈 전쟁이 많이 있었잖아요. 이게 완전 시작이에요.
음.
이게 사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러시아도 붙이고 어 그리고 미국도 이렇게 붙이고 그래서 좀 저 생각에는 와 이것 때문에 어, 그렇게 됐구나 약간 그 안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기도 해요. 예.
음, 아, 그런 일이 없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없었으면 이렇게 일본 아, 예를 들어 일본에서 살았던 사람들도 많이 죽었잖아요. 그 전쟁 때문에.
네.
그리고 이거 입었던 피해도 많고. 어, 그래서 이게 없었으면 아마 저 다르, 다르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해요, 저는.
그 궁금한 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청나라가 지고 일본이 이겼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쨌든 일본에서 일본 사람들은 이긴 전쟁이라고 생각할 거고 중국에서는 진 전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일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맞아요. 맞아요. 이긴 전제고, 그거는 젊은 사람들이 저같이 생각해요. 근데 약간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그 열강에 들어가고 일본이 힘을 보여준다, 자신감 갖게 된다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예.
어, 중국은 어떻게 생각해요? 좀 치욕적인 전쟁 뭐 이렇게 생각하나?
그렇죠. 아무래도 네네네.
어, 젊은 친구들은 혹시?
젊은 친구들은 잘 몰라요. 네.
아,
청일전쟁 자체를 그렇게 비중 있게 다루지 않는.
다루지 않아요.
아 졌기 때문에.
음.
아,
음.
<laughs>
그래도 이제 좀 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좀 치욕적으로 생각한
그렇죠. 여- 열받고 약간 화가 나는 그런
아 그래요?
음.
네, 역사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저, 그 우리나라의 교과서가 좀 바뀌었대요.
음.
좀 옛날에는 이렇게 열강 힘이 세다, 너무 너무
음,
음.
자신감 있게 이거 된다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시작이었기 때문에 그 반성도 해야 되고 이렇게 진짜 들어가고 있어요.
최근에.
예,
아,
음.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이거 일본이 잘 된 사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예.
아 여기서 또 궁금한 게 그러면 일본은 굉장히 역사에서 많이 다루는 여러 페이지라는 소리잖아요.
네. 네. 네.
중국은 한 줄?
한 줄.
근데 너무 나라가 커서 제가 중국이 이렇다라고는 사실 말할 수는 없어요.
어. 음,
음.
교과서도 다 다르고 민족 다 다르고 언어
음.
음.
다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일단 저는 크게 기억에 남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임팩트 있는 사건은 아니었었던.
그거는 사실 모르겠어요. 네.
음.
이게 아편 전쟁,
아, 아편 전쟁은 엄청 다루죠.
엄청 다루죠.
음, 그것도 결국에는 안 좋은 역사잖아요. 근데 중국에서 아편 전쟁 뭐 어느 정도 비중?
영화도 계속 나오고
그게
어.
역사로도 계속 다루고 네, 아편 전쟁은 진짜 많이 다뤄요.
시작이었으니까.
그걸 보여줌으로써 바뀌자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일이 있었다.
네네네.
음.
이런 비슷한 전쟁이 오스트리아나 뭐 이런 유럽 쪽에서는 뭐가 있, 있었을까요?
엄청 많지 않을까요?
네, 뭐 오스트리아 헝가리 뭐 엠파이어도 있었고 그리고 뭐 프랑스나 음, 영국도 계속 그런 뭐 파워 전쟁 있어
전쟁을 계속하죠. 예.
아, 아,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런 역사가 많아요.
음. 이런 류의 역사가 제일 유럽과 연결돼서 많은 곳은 아프리카입니다.
네.
음, 아,
아프리카는 유럽에 있는 열강들이 서로 땅 따먹기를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거기에 있는 뭐 물자를 빼앗는 과정에서 서로 계속적으로 전쟁을 해요.
아무래도
그럼 그 과정에서 피해를 입는 건 아프리카 사람들이었었던 거죠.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은 나랑은 전혀 관계없는 일들로 열강들이 서로 그 가운데서 전쟁을 벌이고 전쟁터가 되고 유럽 나라들끼리 싸우는데 전쟁터는 아프리카예요.
음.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어떤 어떻게 배워요? 뭐 학교에서나 뭐.
뭐 사실은 저 프랑스 학교 다녔으니까 얘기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하이티도 프랑스 colony 있었는데 하나도 안 배웠어.
어머.
예를 들어서.
아이티 문제.
네, 하이티.
응, 응.
네. 근데 아프리카 조금 배웠는데 근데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얘기 안 해요.
음, 그쵸.
왜냐하면 그거 엄청 뭐 엄청 슬픈 심한 <laughs> 역사 있는데
음,
음.
우리 그렇게 뭐 깊게 배우 배우는 게 없었어요.
어, 혹시 그러면은 그 콩고?
네. 음.
벨기에?
벨기에.
네.
벨기에도 결국엔 유럽인데 레오폴트 이 세.
레오폴트. 음.
네.
그런 내용은 한국에 와서 알게 된 거예요, 혹시?
뭐 한국에 와서 보다는 저 영국의 사회학 공부했을 때 뭐 뭐 race theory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때는 뭐 colonization 조금 더 깊게 공부할 때 많이 알게 됐어요.
어, 너무 충격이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laughs> 시, 심한 역사인지. 네.
음.
그러니까.
근데 저 대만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아, 대만이요? 대만 엄청 큰 나라죠.
엄청 크네요. 엄청 큰 거 뺏겼네.
아, 큰 거 뺏겼네. <laughs>
와우.
<laughs> 와우!
와우. 와우. 왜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를 좀 보여, 보여주셨어요? 이건 좀 내려야 되는데. <laughs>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오늘 이 아이템을 정한 건 저기 얼마 전에 저 중국 함대가 오키나와를 지나가지고
어,
아,
<laughs> 한 바퀴 디귿자로 이렇게 예 한번 돌았어요.
요렇게 돌았죠. 이렇게. 요렇게
그, 그래서 일본 전투기가 뭐,
진짜요? 이렇게.
나갔죠.
어, 나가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아,
어.
어, 긴장 상태.
지금 태그에 걸 게 많아가지고
어,
이게 지금 결국은 그 청일전쟁 때 식민지화 했었던 이 대만 문제가 또 불거진 거거든요.
결국엔 그렇죠.
음, 음,
국제관계에서 굉장히 지금 여기가 이슈가 되는데, 물론 그건 그 이후에 벌어졌었던 중국 내부에서의 국공내전이라고 하는 또 역사적인 관계, 그리고 원래 대만에서 살고 있었던 대만 원주민들의 어떤 그런 관계, 이런 것들이 복잡한 거기 때문에 지금 청일전쟁 때 그 결과랑 딱 등치시켜서 얘기하기는 힘듭니다.
음. 어, 맞아요. 또 그분들도 있고. 맞아요. 네.
그렇기는 하지만 그 문제의 출발점이었었던 거는 이제 분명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국과 일본의 그 관계에서 대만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이때 이제 등장했던 사건이기 때문에 돌이켜 생각하기 좋은 시점이긴 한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음, 네네. 음, 음, 네, 맞아요.
네.
한 번 더 돌이켜서 공부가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중국 사람 대만 여행 못 가요. <laughs> 저 너무 여행 가고 싶어요, 대만.
아, 여행 못 간다고요?
못 가요.
<laughs> 어. 대만을, 어.
그런, 그런 거 너무 마음 아파요. 네.
대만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희 방송에서는 못한다고 그때 <laughs> 준키 씨가 딱 잘라서 얘기하셨기 때문에 그건 방송에 내보낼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아야 씨도 한마디 그러면.
네. 아, 저 이번에 청일 전쟁이었는데, 뭐 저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시작해서 좀 일본이 열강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서 좀 나쁜 일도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아까 교수님도 말씀을 들었는데 일본 사람들이 반성 안 했, 안 했다 그거 아니라 이걸 배워서 생각하는 분들도 많고 그런 사람들이 미래를 좀 바꾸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다시, 다시는 이런 전쟁이나 문제 그런 걸 일으키지 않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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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 세계가 평화로워지는 그날까지.
그래서 오늘 이거 다 배웠던 거 엄청 뭐 중요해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다 나라 이렇게 얘기 얘기 안 하면은 어, 어떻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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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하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한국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모든 그런 문제들이 벌어졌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피해자의 목소리예요.
음.
피해자의 목소리가 법정에서도 우선되잖아요.
네.
근데 사실 조선은 명확히 피해자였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양국에서 적어도 청일전쟁에 <laughs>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일본에서는 뭐 이런 이야기, 중국에서 이런 이야기도 중요하겠지만 조선 내에서 벌어졌었던 전쟁이었고 피해받은 건 조선인들이었기 때문에 네,
음, 피해만 피해만 입었죠.
피해만 받.
이, 이 과정에서의 일들을 좀 목소리를 좀 귀 기울여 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네.
어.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좀 가벼운 이야기로.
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저 그래서 이런 빨간색 스웨터
맞아요. 우리 이거
어.
입었어 오늘.
업로드 되는 지금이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네. 네.
이거 무거운 주제.
굉장히 무거운 주제를 했지만 다양한 주제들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